우리 배화여자중학교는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남감리교 조세핀 필 캠벨 여사께서 설립한 근대 여성교육의 요람입니다.
백이십여 년의 오랜 역사와 전통으로 인왕산 아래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기독교적 신앙을 바탕으로 백 년 후에 미래를 이끌어 나갈 글로벌 여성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배화여자중학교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배화여자중학교는 믿음, 소망, 사랑을 교훈으로 미래사회의 핵심 역량을 갖춘 지성, 감성, 영성을 겸비한 전인교육의 인재를 육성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남감리교회 지원으로 캐롤라이나 학당이라는 이름으로 개교한 이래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여성 인재를 교육하며 양성해온 배화학당은 천구백사십육 년 교명을 배화여자중학교로 개칭하면서 한국 근현대사와 함께 시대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겪으며 나라에 필요한 귀중한 여성 인재들을 육성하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배화여중 학생들은 인왕산과 북악산 사이에서 경복궁과 청와대를 바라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인성교육을 바탕으로 하는 예배 시간에는 고난주간 성찬식, 부활절 예배 등 매주 학급별로 찬양을 드리고 수요기도회, 캐롤 축제, 헌금을 통한 나눔으로 난치병 돕기, 한생명 살리기 학급 참여 등의 실천으로 믿음의 꽃을 피워 영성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배화여자중학교 학생들이 예의 바르고 실력 있는 학생들로 자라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을 실천하는 기독교 교육의 오랜 역사와 전통 속에서 교육받기 때문입니다.
우리 배화여자중학교는 역사 깊은 건물부터 최신식 시설까지 시대의 변천사를 느낄 수 있는데요. 사계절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교정부터 미래의 꿈을 키워나가는 다양한 학교 시설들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우리 배화여자중학교는 서울시 교육청 지정 혁신학교이며 다른 학교보다 한 발 앞서 서울형 자유학기제 운영도 시작한 진취적인 학교입니다. 수업 혁신과 문예체 중심의 방과 후 수업, 다양한 동아리 활동, 행복 학급 프로젝트 등을 바탕으로 지성과 인성을 두루 갖춘 학생들을 키우고 있으며 교육의 주체인 학생, 학부모, 교사, 지역사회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학교 환경을 조성하고 행정전담사 배치로 행정 업무를 최소화하고 교사 다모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통 강의식 수업에서 보다 학생 중심의 수업인 토론식 수업, 프로젝트 수업, 모둠 중심의 협동학습을 통해 학생들이 수업에 직접 참여하고 스스로 깨우칠 수 있는 수업을 모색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선생님들이 자율적인 수업 연구와 수업 공개를 통한 수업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수련활동, 체육대회, 캐럴축제, 배화축제인 피룬제는 물론 학급별 체험활동, 봉사활동, 뒤뜰 야영을 실시함으로써 학생들의 체력을 증진하고 친구들을 배려하고 서로 존중하는 인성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위클래스와 진로상담부에서는 학생 심리검사, 진로검사로 진로 및 상담활동을 강화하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미래를 설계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의 학교 참여 증대를 위해 학부모 연수, 꽃꽂이, 독서 동아리, 시험 감독, 학부모 상담을 함께하고 있으며 기른형 연구소, 애니어 힐링센터, 종로구청, 종로도서관 등과 연대하여 학생, 학부모, 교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학년도부터 일 학년 학생들은 시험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자신의 꿈과 진로를 탐색하는 일 학년 이 학기 서울형 자유학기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학년 학생들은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만 치르고 이 학기 때는 다양한 진로 선택 프로그램을 통하여 자신의 진로를 탐색할 시간을 갖습니다.
전문 상담교사, 커리어 코치 등 전문 인력을 확보하여 진로 교육 모형을 개발하고 각종 연수와 워크숍을 받아왔습니다. 일 학년 이 학기 선택 과목 여덟 개를 개설 운영하고 잡월드 체험, 커리어 멘토스쿨, 진로 캠프, 일일 직업 체험 등 다양한 진로 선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로 탐색 활동 소감문, 포트폴리오 제작 등을 수행평가에 반영하고 지속적인 진로 상담을 통해 가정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배화에서는 오십일 개에 달하는 다양한 동아리와 학술제, 방과후 학교, 스포츠클럽 등 학생들의 다양한 끼와 열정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풍물반, 사진, 탁구, 과학체험 등 삼십일 개의 창체 동아리 활동반이 있으며 만화, 무용, 방송, 밴드반 등 이십 개의 자율 동아리가 있습니다. 학술제는 이천십사 년 정조 이산에 대한 집중 탐구에서부터 시작하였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역사 속의 우리나라와 일본과의 관계 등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방과후 학교는 스물두 개 반이 운영되고 있으며 외부 전문 강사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포츠클럽은 방송댄스, 축구, 축구볼 등 여섯 개의 스포츠클럽이 조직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교 축제인 피룬제는 매년 시월에 일 년 동안 동아리 활동을 통해 터득한 꿈과 끼와 열정을 친구들과 학부모님들에게 마음껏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배화여중을 졸업한 지 벌써 육 년이 지났지만 저는 아직도 그곳에서의 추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주셨던 선생님들의 열린 수업들, 진정한 배려와 나눔을 가르쳐 주었던 친구들. 저는 지금도 배화에서 품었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배화여중 학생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우리 배화여자중학교는 오랜 전통과 역사를 바탕으로 여성 리더 양성의 사명을 선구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저마다의 소중한 꿈을 이룰 수 있는 학교가 되도록 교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배화여자중학교를 함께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가고 싶은 학교, 보내고 싶은 학교, 일하고 싶은 학교.
배화여자중학교가 여기 있습니다.